자, 시청자님들, 태백 중앙로에서 어, 궁전아파트, 어, 요쪽으로 가면 궁전아파트, 요쪽으로 가면 태백역 가는 방향인데, 그 묘한 건축물이 하나 이렇게 그 들어서고 있어요. 저거는 저 위에 그 문화예술회관하고 연못 쪽을 연결하는 그런 그 일종의 구름다리 같은 건데 아주 이쁩니다. 이렇게 보면은.
시내에서 문화예술회관을 가려면은 그 어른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계단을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, 예, 요렇게 해놓으면은 그 저 문화예술회관에서 시내로 내려오실 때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요렇게 내려왔다가 또 타고 올라가서 요렇게 걸어가게끔, 예, 요렇게, 예, 목적으로, 어, 만들어진 건데, 또 시내에 그 주차 공간이 좀 상당히 부족한데, 예, 평일에 여우에 그 문화예술회관의 주차 공간이 그 상당히 많이 그 여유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완공이 되면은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, 여러분들. 어이, 추워. 어이, 날씨가 아주 대단하네.